타올라 깃털.
굴복하지 않아.
기단금. 신성한 칼날 절단. 누가 새장 속에 새일까?
인사는 이걸로 될 테지. 화려함을 보여줄게. 승리는 내 거야. 아직이야. 새로운 파도의 도래. 빠르게. 날 알아?
계약의 종결.
있어?
소멸.
심신 집중.
새롭게 탄생하리.
기단금.
나한테 다 보여.
절단. <laughs> 만연하는 불길.
인사는 이걸로 될 테지. 영광의 축배를. 몬텔리의 이름으로. 이렇게 탕! 날 알아?
나만의 약속.
어딨어?
파멸. 은하의 조율.
기단금.
어디?
신성한 칼날 절단. 주작의 심판.
인사는 이걸로 될 테지. 승리는 내 거야. 응? 이것이 예술의 완성. 내가 정해주지.
알겠습니다. 분부대로 하죠.